시금치 씨앗을 잘못 선택하면 맛없는 시금치를 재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어떤 시금치가 맛이 있고 어떤 시금치가 맛이 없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시금치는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하나는 우리나라에서 예전부터 심었었던 재래종 시금치들이 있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여름에도 시금치를 재배합니다. 그 여름에도 시금치를 재배하기 위해서 여름에 강한 품종들을 들여왔는데요. 그 품종들이 유럽종 시금치입니다. 그래서 유럽종 시금치가 있고 재래종, 동양계 시금치들이 있습니다. 먼저 한 시금치의 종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금치를 그림을 보시면 이 그림으로는 이 시금치가 언제 심는지 어떤 맛인지 판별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러면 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를 보시면 봄, 가을 파종용으로 만추대성이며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밑에 작기표를 보시면 3월에 파종도 가능하고 4월에 파종, 5월, 6월, 8월, 9월 달에 파종이 가능합니다. 작기표를 보시면 6월, 7월에도 파종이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6월, 7월에 파종이 가능하다는 말은 더위에 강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래, 여기서 유추할 수 있는 것은 더위에 강한 유럽종 시금치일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6월, 7월, 8월 이렇게 더울 때는 이 시금치를 사용해서 재배해야지만 재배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맛있는 시금치, 즉 겨울에 맛있는 시금치를 원하신다면 이 시금치는 아닌 게 됩니다. 두 번째 시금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시금치 모양이 비슷합니다. 이것으로서는 어떤 시금치인지 판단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런데 제목으로 보면 조금 알 수가 있습니다. 월동 토박이, 즉 월동이 들어갑니다. 월동이 들어간다는 말에서 재래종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뒤쪽을 보시면 해안 및 온난 지역의 겨울 시금치로 맛이 좋은 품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겨울 시금치, 월동 시금치. 그리고 작기표를 보시면 중부지방에는 9월달, 10월달에 파종이 가능하고 남부지방에는 10월달, 11월달 이렇게 파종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만약 9월 말이나 10월 초, 11월에 심어서 뿌리에서 단맛이 나는 어떤 품종을 찾고 싶으시다면 겨울 시금치, 월동 시금치를 찾으시면 됩니다. 글로는 이렇게 판별하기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작기표를 보시면 9월, 10월에만 파종이 가능한 시금치가 저희가 찾는 시금치고, 만약에 1년 앞에서 보신 것과 같이 3, 4, 5 계속 이렇게 파종이 가능한 시금치들은 유럽용 시금치이기 때문에 그렇게 단맛이 많이 나지는 않습니다. 더위에 강한 서양계 씨앗인 경우는 침이 없는 둥근 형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동양계 재래종 같은 경우에는 앞에 사진에서 보는 것과 같이 침이 있는 형태의 씨앗이 많습니다. 재래종 씨앗이라고 해서 반드시 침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가끔씩은 이 침이 포장에 지장을 주기 때문에 침을 깎아서 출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좀 더 안전하게 겨울용 시금치를 맛있는 것을 찾고자 하면 시금치 씨앗을 사실 때 침이 있는 씨앗인지 침이 없는 씨앗인지 한번 물어보고 사시는 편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재래종 시금치의 발아 최적 온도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보면 최적 온도는 15도에서 20도입니다. 그리고 10도에서도 발아에 지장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10도까지 내려가면 발아 기간이 조금 많이 걸립니다. 그리고 30도 넘어서는 발아가 잘 안되고요. 그리고 일단 자라기 시작하면 영하 10도까지는 견딥니다. 그리고 너무 추워서 지상부가 다 얼어 죽어서 말라 죽게 되면 그걸로 끝이 아니라 뿌리가 살아남아서 다시 기온이 따뜻해지면 싹이 나서 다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보통 옛날 어르신들이 이렇게 뿌리만 살아남아서 다시 자란 시금치들이 맛있다고 하는데, 그게 뭐 맞는 말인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10월이나 11월 달에 심으면 어떤 시금치가 맛있는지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았고요. 지금 겨울이 12월이나 11월 달에 심어서 맛있는 시금치들은 주로 월동 시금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월동 시금치 씨앗의 특징이 침이 있는 시금치 종류가 조금 맛있다는 이야기가 좀 많습니다. 그리고 발아 조건하고 겨울에 월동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